창세기 육 장입니다. 아마 다들 익숙한 이야기일 거예요.
노아의 방주 이야기죠.
그런데 다시 들여다보면 어, 정말 이상하고 기묘한 디테일로 가득 차 있거든요.
이게 단순히 착한 사람은 구원받고 나쁜 사람은 벌받는다, 뭐 이런 교훈극이 아니라는 거죠. 신이 창조 자체를 후회할 정도의 극단적인 타락은 과연 어떤 모습이었을지, 그리고 그 속에서 왜 하필 노아라는 인물이었는지 그 선택의 기준을 깊이 들여다볼 필요가 있습니다.
자, 이야기가 정말 기묘하게 시작하죠. 하나님의 아들들이 사람의 딸들의 아름다움을 보고 아내로 삼았다. 바로 이 부분인데요.
네.
아니, 여기서 말하는 하나님의 아들들이 대체 누구길래 이 사건이 세상의 질서를 무너뜨리는 뭐랄까 도화선이 된 걸까요?
바로 그 지점이 해석의 핵심입니다. 타락한 천사들이라는 설도 있고요. 또는 당시 경건한 계보로 여겨지던 셋의 후손들이 타락한 이방 여인들과 결혼한 사건으로 보기도 하죠.
때론 하나님의 아들들이란 신적 권위를 가진 왕들로 해석하기도 해요. 즉 권위를 가진 왕들이 자기들이 좋아하는 아름다운 여성을 자신의 욕망을 채우기 위한 아내로 만들었다는 거죠.
어느 쪽이든 중요한 건 그 신성한 영역과 세속적 영역의 경계가 무너지는 일종의 선 넘음이 발생했다는 겁니다. 그 결과로 네피림이라 불리는 거인, 고대의 용사들이 등장하면서 세상은 힘의 논리가 지배하는 혼돈에 빠져들게 된 거고요.
단지 악한 행동을 넘어서 마음으로 생각하는 모든 계획이 항상 악할 뿐이었다는 표현이 정말 어, 무섭게 다가오네요.
이건 그냥 범죄율이 높아졌다 이런 차원이 아니잖아요. 인간의 내면 자체가 완전히 오염되었다는 뜻으로 들리죠. 신이 인간을 만든 것 자체를 한탄하고 마음에 근심하셨다고 하잖아요. 이건 창조주가 피조물을 보면서 느끼는 단순한 실망이 아니라 정말 깊은 고통과 후회의 감정이 드러나는 대목이거든요.
세상이 이제 돌이킬 수 없는 상태에 이르렀다, 이런 선언처럼 들리네요. 아니 근데 온 세상이 그 정도로 타락해서 신조차 후회할 정도면 그야말로 희망이 없는 거 아닌가요? 그런데 바로 그 절망의 한가운데서 딱 한 사람, 노아의 이름이 등장합니다. 대체 이 사람은 뭐가 달랐던 걸까요?
노아를 세 가지로 묘사하고 있어요. 의인, 당대의 완전한 자, 그리고 하나님과 동행한 자.
하나님과 동행한 자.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역시 하나님과 동행했다는 표현이죠.
음, 그게 어떤 의미일까요?
그러니까 세상 모든 사람이 신에게 등을 돌리고 제갈 길을 갈 때 노아는 꾸준히 계속해서 신과 같은 방향을 보며 함께 걸었다는 겁니다.
바로 그 노아에게 방주를 만들라는 정말 상상도 못할 명령이 떨어지죠. 여기서 저는 그 지시의 구체성이 너무 놀라워요. 길이 백사십 미터, 폭 이십삼 미터, 높이 십사 미터.
나무 종류부터 역청을 칠하는 방식까지
이건 그냥 배 만들어가 아니라 거의 정밀 설계도잖아요. 왜 이렇게까지 자세했을까요?
그 구체성이야말로 이 명령의 핵심일 수 있습니다. 이건 뭐 당시 노아가 가진 조선 기술이나 상식으로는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완전히 새로운 과업이었을 거거든요. 즉 자신의 경험이나 판단이 아니라 오직 주어진 명령에만 의지해서 따라야 하는 완전한 순종의 시험인 셈이죠.
게다가 모든 생물을 암수 한 쌍씩 모으고 그 식량까지 챙겨라니.
네, 이건 뭐 한 사람의 인생 전체를 걸어야 하는 프로젝트였던 거죠.
오늘 이야기를 정리해보니 단순한 선악구도가 아니라 보는 것의 차이라는 생각이 드네요. 하나님의 아들들은 사람의 딸들의 아름다움을 보고 타락의 문을 열었고요. 신은 세상의 포악함을 보고 심판을 결심했죠. 하지만 바로 그 한가운데서 신은 노아를 보시고 그를 구원의 통로로 삼으셨습니다.
결국 무엇을 보느냐가 모든 것의 방향을 결정한 셈이네요.
아주 정확한 통찰입니다. 노아는 결국 하나님이 자기에게 명령하신 대로 다 준행하였더라 라는 문장으로 증명되죠.